네, 반갑습니다. 유월 십이일 월요일 마감 시황입니다. 아, 시장이 되게 지루하고 답답하고 그러죠. 거의 움직임이 없었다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뭐 수치상으로는 그렇게까지 크게 뭐 나쁘지 않았다 볼 수 있겠는데요. 음, 전반적으로 이제 은근히 눌린 상태에서 올라오지 못했다라는 것이 좀 답답한 모습으로 작용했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의 매도가 계속적으로 확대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마지막까지 매도를 더 크게 키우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 부분을 금융투자가 다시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외국인의 매도가 훨씬 더 컸었던 걸로 어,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이제 대형주를 중심으로 한 주가 하락이 좀 나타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코스피 대형주들이 좀 약보합세를 보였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히려 플러스 마감이 됐죠. 왜냐, 이차전지가 지금 다시 어, 상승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보통은 이제 이차전지가 상승하면서 대형주 쪽, 뭐 반도체나 자동차 쪽에서 어, 분위기가 좀 안 좋은 상황으로 많이 갔었는데, 지금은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고 이차전지 혼자서 또 이제 잘 나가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음, 대형주를 약간 쉬는 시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차전지 쪽에 어, 수급이 또 몰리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뭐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계속 움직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에 단기적으로 좀 많이 몰리는 형태는 또 뭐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왔다든지 뭐 등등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수 있겠죠. 최근 들어서면서 테슬라 쪽에 주가 상승이 계속 일어나다 보니까 주목을 받는 것일 수 있고요. 자, 이런 부분들을 같이 조금 살펴보도록 하죠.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상황 보시면은요, 코스피 지수는 일단 오일선 지지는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대한 강세 흐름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분봉상에 나타나는 모습이에요. 오늘 장중에 계속 떨어지기만 했거든요. 그러니까 별로 재미가 없었어요. 결국에는 이제 세 시 넘어서 이제 저점짜리 잡아내고 반등이 나가서 어느 정도 이제 저점 포인트를 좀 잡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나왔었는데, 음, 이거 자체로서도 이제 믿기 좀 어렵죠. 그래서 내일 상황이 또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은 이제 돌려서 조금 올라갈 것 같다고 판단이 좀 되긴 하겠습니다만, 이 상황 자체로도 옆으로 누워버릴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좀 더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그렇게까지 좀 우호적이진 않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특히 대형주들이 밀려 내려오면서 외국인들의 매도가 아, 나타나는 모습이기 때문에 시장을 전체적으로 위에서부터 압박해서 눌러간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올라서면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 어, 장중에 조금 떨어지긴 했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낙폭이 크지도 않았고요. 연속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외국인들의 매수가 좀 들어와주면서 지수를 떠받들여 준 건 아닌가 생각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관련한 종목군들은 시총 상위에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코스닥 지수는 상대적으로 좀 괜찮았다. 뭐 시장 상황으로 보더라도 코스피가 좀 내리면 코스닥이 올라가고 그런 형태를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어, 그런 부분들도 작용했을 거다 판단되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코스닥이 계속 올라가고 코스피가 못 올랐었는데 이제 코스피가 많이 올랐고 코스닥은 또 상대적으로 못 올랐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키맞춤 이런 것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 뭐 어쨌건 재미가 없는 거는 똑같습니다. <laughs> 네, 시장은 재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외국인 매도 상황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거래소 쪽에서 삼천사백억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계속 확장이 되죠. 아침에 제가 한 삼천억 정도 매도가 나올 거라고 말씀 좀 드렸는데 마지막에 조금 더 많이 던지면서 삼천억을 조금 넘어섰습니다. 큰 문제 되진 않는데, 자, 삼천억 정도 매도는 그렇게까지 뭐 부담될 만한 내용은 아닙니다. 근데 연속성을 띠게 되면 문제가 되겠죠. 즉 내일도 만약에 매도를 해버린다라고 한다면 부담이 좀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내일 발표되는 것이 이제 씨피아이 지표라든지 에프오엠씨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뭐 경계심을 가질 만한 건 별로 없어요. 일단은 좋아진다는데 뭐 경계심을 가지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음, 일단 경계심이라는 부분들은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온 것에 대한 어떤 부담감 이런 것들 표현하기 위한 내용이었을 거다 생각되고요. 금융투자가 열심히 매수를 해줘가지고요. 이천사백억에 따라잡았습니다. 그래서 천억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는데 뭐 그 외에는 연기금이 지금 천오백억 순매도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보험, 투신 해가지고 전부 다 팔아먹고 있는 모습이어서 기관은 결과적으로는 마이너스가 좀 더 커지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죠. 자, 거래소 쪽은 그렇고요. 코스닥 쪽 살펴보시면은 외국인들 매수가 막판에 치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쪽에서의 매수가 좀 들어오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요. 시총 상위로 좀 집중이 되는 그런 모습이었다고 판단됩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 시장 상황만 봐서는 오늘 코스닥 쪽과 그다음에 중소형주 쪽은 그래도 좀 낫지 않았을까 생각되고요. 대형주들은 그다지 썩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자, 시총 상위 종목들 살펴볼게요. 자, 삼성전자가 일 점 삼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마무리됐고요. 하이닉스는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뭐 그리고 기아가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 셀트리온이 일 점 일 퍼센트 하락됐습니다. 뭐 근데 뭐 충격을 줄 만큼 그 정도의 어떤 엄청난 그런 모양새는 아니고요. 현대모비스도 영 점 이 퍼센트 정도로 하락 마감하면서 그렇게까지 크게 부담을 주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장중에 계속적으로 변동성을 보이긴 했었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조금씩 회복이 되면서 분위기는 좀 개선되는 모습이어서 큰 문제는 없었죠. 오늘 뭐 영 점 몇 프로 이런 것들은 그냥 거의 움직임 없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로 넘어가도 마찬가지 카카오뱅크하고 하이브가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그 외에는 그냥 영 점 몇 프로, 뭐 두산 에너빌리티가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그거 외에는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 거래소 쪽은 그냥 네, 별 볼일 없다. 아우 재미없어. 그러니까 이 코스피 쪽 종목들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아우 재미없어 라는 말이 저절로 나왔을 것 같아요. 뭐 봐도 봐도 똑같고 화장실 갔다도 똑같고 뭐 밖에 한 바퀴 돌고 와도 똑같고 계속 그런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요거는 그래도 좀 낮죠. 네, 에코프로비엠이 영 점 오육 퍼센트 상승, 일단 플러스잖아요. 그리고 에코프로가 삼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상승폭에 대한 어떤 제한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올라오고 있다는 게 중요하겠죠. 엘엔에프는 사 퍼센트대 상승. 엘엔에프 같은 경우는 지금 골든크로스 전환되는 모습이라서 단기적 상승이 조금 더 지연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긴 합니다. 실적 좋아진다는 얘기가 또 있긴 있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 전기전자 관련한 부분에서는 조금 부담이 좀 있었죠. 에스피, 에스피 이것도 최근에 잘 올라오다가 옆으로 좀 눕는 모습인데 크게 떨어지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뭐 크게 문제될 건 아닌 것 같아 보이고요. 더블유씨피가 이제 그 분리막 어, 관련한 그런 자회사를 편입한다 그런 얘기 나오면서 주가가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 이것도 이차전지로 넘어가면서 네, 시총 상위로 훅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리노공업, 뭐, 그 다음에 포스코 디엑스 관련한 종목도 상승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클래시스, 성일하이텍, 나노신소재, 이차전지 관련한 종목군들이 그나마, 그나마 좀 강세를 많이 보이고 있어요. 윤성 에프엔씨 같은 경우도 십칠 퍼센트대 신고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마무리됐고요. 변동성이 조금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뭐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천당 제약이 오늘 좀 많이 빠졌네요. 이거는 지난번에도 한번 그 좀 부담스럽다는 말씀 좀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담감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의는 좀 가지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악재가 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네, 아무래도 좀 부담스럽습니다. 아직은 과매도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여기에 대한 부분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중국 관련한 종목군들도 그다지 썩 좋지 않았죠. 뭐 회복이 많이 되지 않은 모습이어서 예, 그냥 좀 그렇다 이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워낙 들쭉날쭉한 모양새가 오늘 많이 있어가지고요. 네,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대체적으로 좀 하방에 압박이 좀 컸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또 크게 밀렸다거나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냥 많이 빠져봤자 뭐 일, 이 퍼센트 정도고요. 네, 올라가는 종목도 간간히 섞여 있기 때문에 계좌는 그렇게까지 큰 충격은 받지 않았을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이 좀 드네요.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별주 움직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상승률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상승률 보시면 인산가가 상한가 마무리 됐네요. 네, 그리고 이수 스페셜 요것도 상한가. 와, 요거 <laughs> 그래요. 이차전지로 해서 자, 잘 가는 모습도 이차전지가 강하니까요. 자, 레이저셀도 오늘 상한가. 이거는 눌림목 포인트 잘 만들었네요. 근데 조금만 올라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냥 바로 치고 나가서 뭐 매매 따라가기 좀 어려웠을 것 같아 생각됩니다. 테라사이언스, 삼아알미늄, 신송홀딩스, 신송홀딩스 오랜만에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종목도 강세 좀 보여줬고요. 자, 쭉 내려서 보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이 아침보다 늘어났어요. 폴라리스 오피스가 십 퍼센트 상승하면서 스물여덟 개 종목대로, 어, 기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상승 종목이 조금 많아졌겠네요. 한번 볼까요? 상승 종목이 네, 코스닥 쪽이 오백육십 개, 뭐 아침하고 다를 게 없는데요. 네, 거래소 쪽은 삼백 개, 오백칠십칠 개, 뭐 비슷하네요. 네, 아침하고 다를 게 없는데 상승 폭이 조금 커졌다 이렇게 판단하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상한가는 세 종목밖에 안 나왔지만 전체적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상승 포인트는 이 퍼센트까지 올라와 줬습니다. 그래서 올라간 종목들도 또 올라갔고요. 내려간 종목도 내려갔지만은 그래도, 어, 상승폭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라고 판단되네요. 어, 그 다음에, 어, 하락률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락률 상위를 보시면 하한가는 일단 없습니다. 그리고 에스씨엠 생명과학, 어, 그래도 그나마 조금 회복했네요. 그 다음에 삼천당제약, 나라셀라, 기가비스 이런 종목들인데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이 없는데 낙폭이 조금 큰 것이 보이긴 하죠. 네, 조금 많이 빠진 것 같다 판단됩니다. 아모레지 이런 것들은 네, 칠 퍼센트대까지 낙폭 더 확대하면서 마무리 좀 됐고요. 네, 화장품주들은 아무래도 중국 관련한 이슈가 있어서 주의가 좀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하락이 좀 더 크긴 크네요. 이지홀딩스가 이 점 이팔, 마이너스 이 점 이팔, 이 퍼센트 올라갔고 마이너스 이 점 이팔이니까 하락 종목이 조금 더 많고, 하락의 종목 숫자가 더 많고 또 하락 포인트도 더 많다. 그래서 뭐 크게 밀리지 않았지만 보합이지만 약보합 마이너스 한 영 점 오 퍼센트 안쪽으로 움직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매매 동향 보도록 합니다. 기관 쪽은 삼성전자 순매수 좀 있었네요. 그 다음에 엘지에너지솔루션, 루트로닉, 엘엔에프 뭐 크게 개입하는 모습은 아니고요. 네, 요 정도로 좀 이제 들어와 있었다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 팔았어요. 엘지생활건강, 포스코 퓨처엠, 호텔신라, 아모레퍼시픽 이런 거 보면은 대체로 중국 관련한 종목군들 매도가 좀 많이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중국 쪽 리스크를 계속적으로 좀 인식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되는 모습이네요. 외국인 쪽 넘어가 보죠. 외국인 쪽은 포스코 퓨처엠을 오늘 많이 샀어요. 네, 주가는 많이 올라오지 않았지만 이쪽에 매수가 좀 들어와 있고요. 에코프로, 그 다음에 에코프로 매수가 좀 있었네요. 그래, 루트로닉, 루트로닉은 주가 안 움직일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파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 매수가 오늘은 제법 두드러지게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오후 들어서면서 좀 받아 올리는 부분들이 그쪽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삼성전자 매도가 좀 나오고요. 포스코 홀딩스, 그 다음에 신한지주, 기아 뭐 이런 등등 매도 나오는데 많이 올랐던 종목에 대한 차익 실현 나오면서 또 다시 어, 이 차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종목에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되는 모습이죠. 자, 개인들은 또 반대로 움직였겠죠. 삼성전자, 포스코 홀딩스 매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나 이런 것들은 또 팔아먹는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음, 주가가 올라갈 때 계속적으로 매수가 들어가 줘야지 뭔가 좀 분위기가 좀 잡힐 수도 있는데 지금은 개인들의 움직임들은 그 정도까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차전지에 대한 어떤 개인들의 사랑은 계속되고 있지만 아직 공격적인 수급이 들어온다거나 그런 형태의 모습은 아닌 것 같다 판단됩니다. 약간은 혼란스러워할 것 같아요. 반도체냐, 자동차냐, 아니면은 이차전지냐, 아니면 그 다른 종목들이냐, 뭐 이렇게 혼란이 좀 갈 것 같은데, 뭐 원래 스스로 생각했었던 그런 부분들을 좀 지켜가면서 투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은 그 어떤 종목도 매도를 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어, 종목의 어떤 변동성이나 또 단기적 조정 이런 것들은 나올 수 있지만은 많이 올라간 종목이 내려가는 건 당연한 거고요. 이격을 좁히고 나면 다시 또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런 부분들 잘 생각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특별히 걱정할 건 없고요. 조금 지루하고 답답했다 그 정도만 우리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저녁에 에, 유튜브에서만 무료 방송이 있습니다. 저녁 아홉 시에 유튜브에서만 진행되는 거 아시죠? 저녁 아홉 시에 유튜브에서만 또 무료 방송 진행되니까 거기 오셔서 남은 이야기들 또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네, 이따가 저녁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